오늘 본문의 말씀은 신명기 15장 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가난한 자, 또 종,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통 이 자본주의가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경쟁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 또 그 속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무한 경쟁이죠. 사실 자본주의라고 하는 것이 이런 무한 경쟁과 어떻게 보면 이 선점과 독점, 이런 것을 통해서 모든 것을 더 많이 가지는 이 파이가 있다면 그 파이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이 가질 것인가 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 속에서, 그 속에서 경쟁과 그리고 내가 더 많은 것을 차지하기 위한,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어떤 부분에 대해서 독점하려고 하는 이런 부분들 속에서 무한 경쟁이 만드는 아주 냉정함이 자본주의 안에 있죠. 그래서 경쟁에서 도태된 자들에 대한 비참함, 이런 것도 있고, 또 수많은 경쟁을 이기기 위한 반칙과 또 부정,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서도 우리가 미화되고 그것이 또 포장되어서, 그리고 도태된 자들에 대한 멸시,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자본주의가 가지고 있는 장점도 있지만 그 폐해라는 것이 굉장히 큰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이런 부분들 속에서 이런 경제 논리와 세상에 가지고 있는 경제 논리와 많이 다르죠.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같이 공존하면서 또 공존하며 또 공존할 수 있는 공생과 공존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얼핏 보면 좀 어리석어 보이는 그런 부분들 속에서 하나님이 지혜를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남을 내가 이겨야 내가 더 많은 것을 차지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 누구보다도 먼저 앞에 나가야 내가 더 많은 것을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뒤를 돌아볼 틈이 없고 옆을 돌아볼 틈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이 말씀 속에서 보면 그리고 옆을 좀 돌아보고 또 뒤도 좀 돌아보고 그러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는, 그리고 후히 그들에게 주는 것, 이것을 인색하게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속에서 우리가 보면 오늘 이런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시는가. 그러니까 경쟁이라고 하는 이런 사회 속에서 마지막에 이긴 자의 그 공허함, 승리한 자의 어떻게 보면 승리의 만끽, 이건 오래가지 않거든요. 나중에 그 속에서 홀로 있는 외로움, 가장 먼저 앞서가서 가장 많은 것을 차지했지만 결국에는 그 속에서 나 혼자만 남아있는 그 외로움, 이 공허함, 이거는 우리가 자본주의가 주는 치명적인 약점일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좀 더 내 것이다가 아니라 우리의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 속에서 흘려보내고 나눠주고 그리고 그들에게서 아낌없이 주는 이러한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이 그걸 복을 주시겠다. 하나님이 이 없는, 하나님, 자본주의에서는 하나님이 없죠. 그 역할을 시장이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역할이 배제된 시장의 역할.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보면 하나님이 철저하게 개입하시고 복 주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막 더 많이 차지해야 될 이런 것들에게 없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복을 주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렇게 본다면 오늘 선점하는 자와 쫓아가는 자, 경쟁과 도태되는 자가 아니라 여기 오늘 본문 속에서는 그 속에서는 하나님이 없는데 여기에 하나님이 계셔요. 하나님이 부어주라. 그럼 내가 더 많은 것을 주겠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얼마든지 가난한 자에게 더 많이 줄 수 있죠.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먼저 가진 자가 더 많이 흘려보내고 하나님이 또한 그들에게 더 많은 것을 부어주는 이런 하나님의 간섭과 그리고 하나님의 개입 그리고 하나님의 복주심이 이곳에 있는 거예요. 자본주의는 없죠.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곳에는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시다. 하나님이 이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우리가 서로 경쟁해서 차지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이런 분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거죠. 보시면 매 7년 끝에 이제 안식년이 돌아와요. 그러면 면제하라는 거예요. 이웃에게 꾸어진 그것을 채주를 면제하고, 그러니까 꾸어진 모든 채주는 면제하고, 그리고 독촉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7년 안식년이 다가오니까 막 이제 면제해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막 오히려 독촉하는 거죠. 그래서 막 쥐어짜듯이 막 그렇게 사람을 못 살게 하는 것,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7년이 되면, 안식년이 되면 그냥 면제하지, 면제년이 가까웠다고 막 독촉하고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못 갚게 되면 그냥 면제를 선포하라. 막 더 받으려고 막 야둥바둥 하지 말고 그 면제를 선포하라. 이방인에게는 혹 독촉할지라도 내 형제에게는 그렇게 하지 마라. 내 손에서 면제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 단순한 말씀, 이 말씀만 듣고 어떤 경제 논리 막 받아야 되고 막 안 받으면 내가 손해니까 이런 받아내야 되는 사람과 갚지 못하는 둘 사이 속에서 우리는 그게 전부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이 이 경제에 간섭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권자와 채무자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내가 반드시 내가 복을 주겠다. 복을 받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이 이 가난을 우리 가운데 해결하시는 방법이 뭐예요? 우리가 흘려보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흘려보냄으로 인해서 그들에게 채우고, 그리고 내가 빈과 같지만 내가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받게 하시는 이것을 통해서 또 흘려가게 하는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흘려보내신 하나님의 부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채워지는 이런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이 주는 것, 흘려보내는 것, 이런 것에 우리가 인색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 선교적 교회, 어떤 missionary 어떤 church라고 하는, missional 어떤 church라고 하는 이런 부분 속에서 단순하게 선교하는 교회, 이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교회죠. 흘려보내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것을 막 꿰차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 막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흘려보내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부으심이 있도록 하시는, 흘려보내지 않으면 부으심이 없죠. 그래서 우리 가운데 흘려보냄으로 인해서 부으심으로 우리 모두가 어느 순간에 다 복을 받고 있는, 그래서 가난한 자가 없이 다 넉넉한 삶을 살고 있는, 이게 하나님의 이 경제 원리죠. 이것은 자본주의에서 보이지 않는 것이고, 그래서 가진 자는 더 많이 갖고 없는 자는 더 빈궁해지는 이런 어떤 자본주의 논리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주신 받은 자가 흘려보냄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부으심이 더 있게 하는 이런 삶, 이것을 말씀하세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내게 복을 주시리니 내가 여러 나라에 꾸어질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가운데 복을 주세요. 자, 말씀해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7절에 보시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 어느 성읍이든지 가난한 형제가 있어요. 이 가난은 우리가 근데 늘 찾아보면 있죠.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고 막 완악하게 해서 더 못 살게 굴고 더 무시하고 또 어떻게 보면 그 가난하다는 것 때문에 우리가 사람 취급하지 않는, 그리고 그 가난한 것에 대해서 저주하고 그 가난할 때까지 뭐 했나 뭐 이런 멸시 이런 것 때문에 저런 자는 주면 안 된다. 이렇게 내 손을 움켜쥐지 말고, 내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이렇게 말씀해요. 반드시 내 손을 그에게 펴서 그가 왜 가난한지, 이거는 우리 가운데 우리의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가난한지, 도대체 뭐하고 살았는지, 그 게으른 건 아닌지, 막 이런 거, 이거는 우리의 영역이 아닌 거예요. 그 가난한 거예요. 그 가난한 이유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우리가 그 가난한 자에 대해서 완악하게 하지 말고, 뭐 게을러서 그래, 뭐 일하지 아니하고 또 일에 뭐 실패할 정도로 미련하기 때문에 그래, 이런 어떤 판단 이런 거 하지 말고 반드시 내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줘라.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야, 너무 마음대로 쓰고 흥청망청 쓰고 뭐 그러니까 저렇게 가난하게 된 건데, 난 아끼고 못 먹고 못 쓰고 해서 내가 지금 가지게 된 건데, 아니 이거를 그에게 또 나눠주라고? 그러면은 나는 써보지도 못한 거를 그에게 주라는 건가? 이렇게 뭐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그 가난의 이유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어디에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말씀만 듣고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하지 말고 그저 가난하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채워줄 게 있다면 그 필요한 것을 넉넉하게 주라, 구워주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마라. 악한 생각. 그래서 우리가 이 면제년이 가까우니까 특히, 아니 면제년이 가까워요. 내가 주어도 받을 수가 없어요. 이건 다 그냥 거저 주는 거예요. 얼마나 아까워요. 그냥 인색한 마음이 들죠. 그래서 악한 눈으로 하필이면 내 앞에서 저렇게 불편하게 왔다 갔다 하고 내 눈에 띄는가 막 이런 마음이 막 들어가지고 우리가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내가 죄가, 오히려 그게 죄가 된다는 거예요. 억울해 보이잖아요. 그게 죄가 된다는 거예요. 아니, 가난한 자를 뭐 내가 다 도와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있을 때 그게 오히려 죄가 된다. 오늘 이 점이 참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그에게 주고 하나님이 내 눈에 띄게 하고 그런 자를 보게 하셨다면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아끼지 말고, 아끼지 말고 네가 주라. 그래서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그러니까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 복을 주시. 이렇게 말씀해요. 그 내 모든 일에, 그리고 내 손에 닿는 모든 일에 내가 내게 복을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내게 명령함으로 반드시 내 땅 안에 곤란한 중 궁핍한 자가 내 손에게 펼치니라. 그 궁핍한 자에게, 곤란한 자에게 우리의 손을 펼쳐라. 편으로 막 손을 움켜쥐지 말고 펼치라. 그래서 그 전에 이 5km 운동이 있었죠. 또는 병영에서 3km 운동. 그래서 내가 있는 곳에서, 내가 거주하는 곳에서 반경 3km 또는 반경 5km, 이 5km 내에 가난한 자가 없는지, 내가 도울 자가 없는지를 돌아보고 내가 그들을 돌아보는. 그래서 내 땅 안에 내가 살고 있는 땅, 한국 전체를 내가 감당할 수는 없어도 내가 나를 중심으로 해서 반경 5km 또는 이게 너무 많으면 반경 2km 쭉 지도로 둘러서 이렇게 원을 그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 2km 안에 내가 도울 자가 없는지, 내가 혹시 손을 펼 자가 없는지를 돌아보면서 적어도 반경 2km 안에서 또는 5km 안에서 가난한 자가 없는지 돌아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반드시 내 땅 안에 내 형제 중 궁핍한 자와 그리고 곤란한 자가 있으면 내 손을 펼친다. 그래서 이런 운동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있는 곳에서 좁게 보면 반경 1km, 2km 내에서 먼저 이웃들을 세밀하게 봤을 때 가난한 자가 없는지, 또 홀로 막 힘들어 살아가고 있는 자가 없는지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우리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교회 반경 크지 않죠. 이 속에서 우리가 더 관심을 가지고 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가난이라고 하는 것이 정에 굶주리고 또 사람의 관심에 굶주리는, 이 굶주리면 되게 많아요. 그런 부분 속에서 또 경제적인 것만 우리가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우리가 가지는 이 정의 굶주림도 가난이거든요. 누군가의 관심, 누군가의 배려, 이런 누군가의 사랑, 이런 것에 어떻게 보면 굶주린 자가 없는지 우리가 이 교회 또 우리가 반경에서 돌아보는, 이렇게 좀 더 우리 주변을 돌아보는 이런 부분들을 펼치라 라고 얘기합니다. 내 동족 히브리 남자나 여자가 내게 팔렸다 하자. 6해가 지나가고 이제 7째 했을 때는 그를 놓아서 자유롭게 할 것이요. 이제 면제년이 다가오죠. 그래서 그를 놓아주라. 그리고 자유롭게 할 때는 여기서 중요합니다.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내 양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 포도주 틀에서 후히 줄지니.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할 때 나올 때 거저 나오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손에 쥐어주게 하셨잖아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그렇게 받았으니까 너희도 물론 넉넉하게 준 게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하나님이 하게 하심을 통해서 지금 그들에게 후히 줄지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시는 대로 그에게 줄지라. 내게 복을 주시는 대로. 막 내가 재산이 막 탕진할 때까지 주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는 대로 그대로 하나님께서 내가 필요한 것을 이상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내게 지금 있어야 될 그 이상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이거를 흘려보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 하나님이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되게 하심을 통해서 그들에게 이 섬김, 그들이 종을 대우받고 종살이를 했잖아요. 이것을 통해서 종을 대하는 것, 이웃을 대하는 법을 배우게 하셨어요. 그래서 몸으로 배우게 한 거죠. 종이 우리가 만약에 지금 여기서 말씀에 종되었던 것과 내 여호와 하나님께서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종되었고 그 속에서 건져내신 것, 이거를 기억하면서 먼저 우리가 종과 주인의 이런 모습 속에서 우리가 그들에게 후이, 너희가 종을 대어보지 않았느냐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사단의 종이 되고 죄의 지배에 되어봤었잖아요. 그 처참함. 그래서 우리가 그들을 손을 내밀고 그 속에서 건져주는 이런 어떤 우리 부분들이 내가 경험해 왔기 때문에 잘 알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라. 그래서 정말 많이 종이 정말 우리 집을, 너와 내 집을 사랑하고 그리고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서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다 라고 하면 그것에 표식을 하라는 거예요. 귀를 뚫어서. 그래서 영구히 내 종이 돼. 그러니까 이거는 나쁜 게 아니고 정말 그들이 자원해서 이것이 너무나 자기가 이곳에서 정말 가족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게 종으로 계속해서 종살이 하는 거라면 그건 누가 이렇게 하겠어요? 가족처럼 이제 종이 아니라 하나의 가족으로 같이 있고 싶을 때, 그럴 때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같이 하라. 이렇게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그리고 그가 이 품꾼의 삯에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그리고 그를 너와 자유롭게 하기를 어렵게 하지 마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러면 내가 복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세상에서 경제 원리 속에서 포함시키지 못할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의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복을 주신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세상은 파이를 키우고 더 많이 차지하기 위한 것으로 우리가 혈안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복은 파이가 아니에요. 그냥 마치 강물처럼 흘려보내는, 마르지 않는 샘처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일정한 파이, 그 속에서 내가 더 많이 먹고 싶고 더 많이 내 것이라고 하고 싶은 이 욕심을 우리는 그냥 권장하고, 자본주의에서는 그게 인간의 본성이다라고 인정을 하는 거죠.
거기에 박수 쳐주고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이 경제 속에서는 그 파이의 개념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마르지 않는 샘, 그리고 흘려보내는데 그것이 끊임없이 흘려보낼 수 있는 전혀 다른 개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소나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라. 왜 이렇게 하셨겠어요? 구별하여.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우리가 얼마나 그분께 소중히 여김을 받고 있는지 이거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새끼는 부리지도 말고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고 처음 것, 이걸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너와 가족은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우리가 귀한 것, 처음 난 것, 이런 것은 우리가 구별된 장소에서 먹어요. 그러나 흠이 있고 그리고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지는 못하지만 성중에서 마음껏 부정한 자나 정한 자나 다 같이 우리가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별될 것, 내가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아낌없이 이 마음 우리가 <clears throat> 소중히 하기 때문에 막 내 것으로 하려고 하는 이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하나님이 참 귀하다, 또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라고 하는 것 우리가 이 아침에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은 파이가 아니라 계속 샘솟는 샘처럼 오늘 하나님의 경제는 세상과 다르다. 함께 <clears throat> 저희가 살펴봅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우리를 넘치게 하시는, 또 우리 가운데 부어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흘려보내는 일에 하나님 우리가 눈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위를 돌아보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흘려보낼 것이 없는지 돌아보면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의 경제 논리에 또 교회가 휩싸여서 또 교회가 인색해지고 또 교회가 하나님 손을 펴지 못하고 움켜쥐기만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오늘도 손을 펴서 흘려보낼 곳, 또 남에게 쥐어줄 그런 것이 누가 있는가 돌아보는 하나님 그런 교회 또 우리들의 모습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움켜진 것을 내가 거뜬하게 내가 손을 펴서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 인색함이 아니라 우리가 긍휼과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가 흘려보내는 일에 주님 기쁨이 있는 그런 자의 삶이 또 우리 가운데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clears throat> 우리의 삶 가운데서 자본주의의 논리가 아닌 오늘 파이를 더 많이 차지하려고 하는 경쟁, 무한 경쟁이 아닌 오늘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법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흘려보내는 일에 인색함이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